어, 저 부분은요. 어, 학교 통폐합은 이천십 년 칠월 일일에 교육감 취임하면서 어, 내가 교육감으로 있는 한 더 이상 안 한다 이렇게 선언했어요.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어, 폐교 부지는 어떤 경우에도 매도하거나 대부하지 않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똑같이 해왔던 것이 학교 없애기 정책이었거든요. 처음에는 학교 통폐합이라고 했다가 얘네들이 자기들 생각해도 용어가 좀 이상한 것 같거든. 그래 뭐라고 바꿨냐? 적정 규모 학교 육성 정책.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똑같이 했던 것이 언어 사기를 많이 했어요. 말을 가지고 장난을 치면서 사기를 하는 거예요. 어, 대표적으로 이명박 때 이런 게 있었죠. 어, 녹색, 녹색 뭐죠? 녹색 성장. 근데 녹색 성장 거기에 뭘 포함시켰냐면 원자력 발전소. 그런데 대다수 국민들이 또 거기 넘어가요, 또 그대로. 왜? 생각이 깊지 않은 국민들이라 그냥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우리 전북은 계속 거기에 대해서 못하겠다 했잖아요. 그랬는데, 근데 그때마다 어려운 게 그거예요. 누가 옆에서 한 사람만이라도 손을 잡아준다면, 함께 한다면 그런 게 있죠. 근데 처음에는 막 결기를 보이다가 나중에 하나 둘 뒤로 다 빠져버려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항상 전라북도 교육청이 외로운 섬으로 남는 거예요. 그래도, 그래도 우리는 안 했죠. 작년에 들어와서 느닷없이 또, 어, 뭐라고 하더라? 일 대일? 그 뭐라고 하죠? 하나 없애면, 아니, 하나 세우려면 하나 없애라. 예, 그걸 또 갖고 나왔어요. 갖고 나왔는데 놀랍게도 너무나 순응을 잘하는 거예요. 인근의 어떤 도 보니까 학교 두 개를 신설하면서 여섯 개를 없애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교육부는 그러는 거예요. 봐라, 저 하는 거 봐라. 다 잡냐. 두 개 세우면 두 개 없애는 게 아니라 여섯 개 없었어요. 여섯 개. 전라북도 안 보이니 니네들. 그래서 우리 이제 그걸 끝까지 버티는 거다. 못한다. 그러면 못한다고 할 때 그냥 못한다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네가 생각하는 게 뭐냐 이거야. 내가 생각하는 것은 아이들이 사라져버린 학교에 다시 아이들이 돌아오는 것. 나는 그걸 꿈꾸는 거다. 그리고 그 꿈이 실현돼야 대한민국의 미래, 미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다. 그래서 안 한 겁니다. 자, 전라북도 인구가 계속 줄어들었죠? 그럼 이건 어떤가요? 어, 밖으로 다른 시도로 나간 학생, 다른 시도에서 들어오는 학생, 그건 어떤가요? 그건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예요. 학생 수가 줄어드는 것은 인구, 출산율 저하에 따른 인구 절대 감소, 그 결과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전라북도 학교에 대한 공신력은 오히려 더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 지난번에 그 초등교사 임용 절벽 보셨죠? 무슨 언론 기사를 그렇게 써? 거기다 그렇게 썼어야 돼요. 전북은 빼고 이렇게 썼어야 돼요. 근데 도단위에서 전북만 그게 아니거든. 다 서울로 가려고, 가려고 한다고? 서울에서 계속 와요, 전라북도로 교사들이. 최근에 그런 말 들었어요. 어, 예비교사들이 가장 근무하고 싶어하는 지역, 그게 일 번이 전라북도래요. 이렇게 그런 분위기는 이렇게 우리가 지금 조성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어, 전북교육 아무 이상 없고, 그리고 계속 성장하고 있다. 단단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앞으로도 학교 통폐합 안 합니다. 전라북도는. 어, 계속 학생 수가 줄어들면 이제, 이제 혹시 내 일자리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 있죠? 근데 일자리 누가 없어요, 여러분들 일자리를. <laughs> 여러분들 일자리를 대통령이 줬습니까? 교육감이 줬습니까? 그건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이 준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별로, 별로 믿지 않는 듯한. <laughs> 아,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이 준 겁니다. 저게 헌법 제육 조, 아, 제칠 조, 제칠 조 제이 항 공무원의 신분과 정치적 중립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보장된다. 그렇죠? 헌법이 선언하고 있고 법률이 다시 확인하고 이렇게 돼 있는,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염려하지 마세요.